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김원입니다. 사전에 잠깐 얘기했더니 뭐 영혼이 털리는 짤. 네. 이 오늘 거 보시다 보면 영혼이 털리는 짤이 뭔지 보시게 될 겁니다. 제가 여러분하고 그 영어 문법 사전이라는 명칭으로 유튜브에 영상을 짧게 짧게 찍고 있는데 모두 다 한국말과 비교를 통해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문법 용어가 너무 어려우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한국말에 있는 거대로 하자라고 해서 궁금하신 문법 용어가 있으면 김원 분사구문 치면 나와요. 개소리야! 이런 얘기하고 있고 김원 관계대명사 개소리야! 이러고 있어요. 예, 뭐 해봐봐. 네, 그래서 뭐 김원 수동태 아 개소리야! 이러고 있어요. 나 한국말에 뭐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있을 거니까 그거 이제 하나씩 필요할 때마다 밥 먹을 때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에 여러분하고 했던 게 사실 이거였어요. 명칭도 되게 특이한데 관계대명사였거든요. 근데 나는 여러분하고 저번에 얘기했지만 이 명칭 자체가 사실 일본에서 와서 좀 그지 같다. 나는 이 명칭을 보고 이해한다는 것도 발상이 이해가 안 가. 관계대명사. 아, 정말 쓰잘데기 없는 소리지. 근데 어찌됐든 이거에 대해서는 지난주에 우리가 간단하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 우리가 뭘 배울 거냐면 관계대명사의 <laughs> 생략이라고 부르는 걸 오늘 같이 얘기를 좀 해볼 거예요. 이거 어떻게 문법 용어에 적혀 있냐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불가능하며 주격 플러스 비동사에선 생략이 된다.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거 말로만 들으면 뭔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안 되는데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이 된다. 이거 되게 헷갈리거든요. 그리고 거기다 목적격 관계사는 생략이 된다. 왜요? 이런 얘기를 안 해요. 누군가한테 얘기를 물어보면 그게 왜요? 라고 아무도 질문을 안 던져요. 난 이게 너무 신기해요. 아니, 명칭이 어려운데 이걸 왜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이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우리 첫 번째 스텝인데 우리 요거 했던 것만 잠깐만 얘기해 볼게요. 이거 지난번에 했던 거니까 되게 쉽게 봐볼게요. 여러분하고 했던 건데 우리말하고 똑같다고 그랬어. 김원이라는 말을 꾸밀 때 가장 간단하게 꾸미면 뭐 예쁜 김원 <laughs> 아니면 뭐 귀여운, 죄송합니다. 귀여운 김원 뭐 이런 식으로 꾸미면 된다. 아니, 죄송해요 여러분. 네, 그냥 하는 거야. 한국말이요. 네, 그리고 뭐 예를 들면 뭐 섹시한 김원, 죄송합니다. 네, 섹시로 할게요. 네, 섹시한 김원 이렇게 할게요. 뭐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제가 이게 특징이 좀 있다라고 했어요. 좀 특징이 있다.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니은으로 들어가면 다 꾸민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게 지난번에 했던 얘기예요. 그래서 간략하게 간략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말고도 뭐도 있냐면 이렇게 했었어.
영어를 가르치는 김원. 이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조금 길게 해보는 방식을 얘기했던 거예요. 영어를 가르치는 김원. 좀 길게 꾸민다고. 아프리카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김원. 이런 얘기예요. 졸라 길어요. 이거. 지난번에 이걸 말씀드릴 때 여러분에게 좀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거 원문장 뭐예요? 라고 물어봤던 거예요. 이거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 뭐죠? 라고 했을 때 영어를 가르치는이 아니고요. 영어를 원래는 가르치다에서 온다라고 했던 거고, 이거 아마 기억날 거야, 이거. 영어를 가르치다. 근데 누가 가르치니? 라고 해서 여기가 김원이잖아, 이거. 원래는 김원이 영어를 가르치다라는 말이 맞다고. 한국말이야, 이거 전부 다. 김원이 한국말로 김원이 영어를 가르치다가 꾸미는 멘트라고. 근데 꾸밀 때는 보시다시피 받침 니은이 다 붙는다고요. 그래서 가르치다에서 가르치는으로 고쳐야 된다고. 우리말이야. 그래서 김원이 영어를 가르치다가 아니라 김원이 영어를 가르치는 김원. 말 이상하다고. 이거 하나 빼야 된다고. 이거 지난번 거 좀 빠르게 할게요. 복습 겸. 그래서 여러분에게 뭐라고 얘기하면 이거랑 똑같은 게 영어로도 있다 그랬어요. 영어도 똑같이 쓰면 있다고. 김원이 영어를 가르칩니다라고 하면 미스터 킴이, 그냥 이거 원래 틀린 영어도 이렇게 쓸게요. Teaches English라고만 쓸게요. 영어를 가르칩니다. 이렇게 썼다고 치고요. 김원이 영어를 가르쳐요. 이렇게 쓰고 이걸 김원이 꾸며 이렇게 해보라는 얘기예요. 이거 똑같이 하는 거야. 이거 꾸며봐. 이렇게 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먹고 빠르게 할게요. 일단 가르치다라는 말을 가르치는으로 바꾼다 그랬잖아. 바꾸면 돼요. 그러니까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이걸 뭐 이렇게 teaches 이러면 된다고. 받침 니은이니까 김원 teaches <laughs> 네, 죄송해요. 김원 teaches English 이러면 돼요. 이러면 꾸며져요. 근데 이런 식으로 영어 쓰고 다니시면은 친구도 없어지고 선생님한테 맞고 좀 인생이 고달퍼지고 되게 아파요. 많이 아파요. 이해하실 수 있죠? 이거 똑같은 건데 안 된다고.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해야 돼? 해서 얘를 쓰는 게 있다 그랬잖아. 저번에 했던 거. That. 사람이면 사물이고 나발이고 다 that 쓰면 된다고 그냥. 사람이면 who 써요, which 써요 얘기했던 거. 사물이면. 이건 저번에 한 거니까 그냥 빨리 할게 이거. 요거 쓰면 돼요. 대체예요, 대체. 근데 우리말도 보다시피 김원이 영어를 가르치는 김원 이상하다고 했잖아. 이것도 이렇게만 써놓으면 김원이 영어를 가르치는은 됐거든? 김원이 영어를 가르치는 김원 말 이상하다고. 그래서 뺀다고. 뺀다고. 그래서 뺀다고. 그래서 관계 대명사라고 붙이는 게 이어주면서 겹치는 명사 하나 뺐어요라는 뜻이라고요. 이었는데 꾸며서 이어 관계가 있는데 하나 빠졌어 새끼야 이 얘기하는 거예요. 요 얘기예요. 빠졌지롱? 이 얘기. <laughs> 아, 그 얘기야. 빠졌어 새끼야. 요게 저번에 배운 여러분하고 관계대명사 그 얘기예요. 아, 저렇게 꾸미는데 문장이 꾸미는 거 꾸미는데 받침 니은 때리고 아 겹치면 빠지고 뭐 이 얘기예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자, 지난번에 한 거니까 빠르게 도식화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의 단어를 하나의 문장이 꾸미고 있어요.
문장이 꾸미는데 우리말은 받침 니은을 하면 되는데요. 받침 니은을 이 that 같은 걸로 쓰면 된다고. 그리고 얘랑 똑같은 녀석 하나를 지워버리면 돼요. 김원이 영어를 같이 김원 이상하니까 요 얘기한 거예요. 간단하게. 그리고 이거에 대한 내용 만약에 못 보신 분 있으면 다시 가서 보세요. 깊게 했으니까. 자, 여기까지에 대한 이야기. 이게 지난 시간에 했던 걸 제가 아주 빠르게 속성으로 5분 만에 이야기를 해드린 거예요. 5분입니다. 네, 지난번에 제가 이거 40분 동안 찍었거든요. 보세요. 어쨌든 요거예요, 요거. 오늘 요 얘기를 할 거고요. 자, 이제 우린 오늘 거 들어갔거든요. 이건 잠깐만 비워놓을게요. 잠깐만 이거 이따 해야 돼. 오늘 좀 다른 얘기인데 이제 뇌 풀고 뇌를 좀 풀어봐요. 뭐야 이러지 말고 이제 뇌를 좀 풀고 우리 짤 하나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짤 하나, 요 짤. 자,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laughs> 배고파. <laughs> 네, 이거 짤 하나 갖고 왔어요. 이 말을 지금 못 알아듣는 사람은 없어요. 없잖아. 배고파. <laughs> 없잖아. 아, 관계부사는 다음에 해야지. 일단 관계대명사부터 얘기해봐. 아니, 관계부사는 부사 빠졌겠지, 당연히. 자, 어쨌든. 자, 잠깐만. 이어주는 거하고 뒤에 부사 빠진 거겠지. 잠깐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음에 할게. 자, 봐봐. 오늘 그 이해를 잘해야 돼. 배고파라는 말은 뭔가 빠졌어요. 내가 여러분한테, 아, 배고파. 뭐가 빠졌죠? 뭐가 빠졌잖아. 배고파. <laughs> 나. 내가 배고파. 김원이 배고파. <laughs> 좀 병신 같긴 한데, 김원이 배고파. 이 얘기를 그냥 난 배고파. 그치? 나. <laughs> 나는 맞지. 나는이 맞지. 미안해요, 여러분. 자신을 3인칭화하면 되게 좀 그렇지. 맞아. 이상해요. 김원이 배고파. 좀 죄송합니다. 네, 좀 뭔가 이상해요. 맞습니다. 네, 저도 그거는 이해를 하고 있을게요. 여기까지 이해하실 수 있죠? 됐지? <laughs> 내가 봐도 조금 이상했어, 이거는. 됐죠, 이거? 자, 가볼게요. 제가 두 번째에서 여러분하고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바로 이 얘기예요. 생략이에요. 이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무슨 소리냐면 우리말하고 완전히 달라요. 우리말과 영어는 생략하는 부분에서 좀 중요한 차이가 있는데 일단 생략을 왜 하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쉽게 말씀드리면 생략을 하는 이유는 첫 번째 되게 간단해요. 지금 여러분도 보시면 김원이 배고파, 내가 배고파 이렇게 얘기 안 하는 이유는 쉽게 얘기하면 첫 번째는 귀찮아요. 솔직히 귀찮아서 그러는 거예요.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정말 1차원적인 마인드. 귀찮으니까 안 쓰는 거야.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 두 번째가 제일 중요한 거야. 생략할 때 이유인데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없어도 아니까예요. 그래서 지워요. 그러니까 원래 생략이라고 얘기하는 건 없어도 되니까 지우는 거예요. 어떤 얘기인지 이해하시죠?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이런 느낌이에요. 우리는 이름을, 내가 지금 이름을 지어왔거든. <laughs> 제 이름을 지금 가려왔어요. 그래도 알아요. 이름을 지금 지어왔거든? 이름 지금 저 모자이크 내가 해놨잖아. 아, 얼굴 모자이크는 안 했어. 얼굴 모자이크를 하면 왠지 뭔가 욕먹을 것 같아서 이름을 지금 가려놨잖아요. 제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누군지 알아요. 왜냐면 없어도 아니까요. 우리 알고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알죠? 우리는 이거를 어느 정도까지 생략할 수 있냐면 이 짤 하나로 지금 이분의 모든 감정 상태도 표현할 수 있어요. 생략을 다 한 거야. 한번 아, 잣됐다. <laughs> 아, 집에 가고 싶다. 아, 뭐 이런 거. 뭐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러니까 생략에 대한 기본적인 정의는 없어도 알 때 하는 거예요. 없어도 뭐 그냥 아, 그런가 보다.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자, 여기까지. 이게 생략에 대한 이야기예요. 기억을 하시죠? 자, 세 번째. 근데 우리말하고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우리말은 막 지워도 돼요. 우리말은 막 지워도 이해가 되는데 영어는 막 지우면 안 돼요. 영어는 막 지워버리면 이상한 말이 돼요. 봐보세요. I love you. 이런 말 있죠. 막 지우면 안 돼요. I love 끝나요. 뭐 어쩔 거야. I love 이러면 이게 뭘? 뭘? <laughs> 어? 그러니까 막 지우면 안 된다는 얘기야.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됐지? 여기다 미스터 캠이라고 쓰고요. Love 뭐 해볼까? 대표님, 서수길 뭐 이렇게 적었어요. 이렇게 김원이 서수길 대표님을 사랑한다. 뭐 이렇게 적었다고 쳐봐. 막 지워도 안 돼요. 한국어. 아, 영어요. 근데 잘 봐봐. 한국말은 김원이 서 대표님을 사랑한다. 우리말은 자리를 막 바꿔도 말이 다 돼요. 김원이 사랑합니다. 서수길 대표님을. 김원이 서수길 대표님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김원이 서수길 대표님을. 사랑합니다. 아, 사랑한다. 서수길 대표님을 김원이. 아, 하필이면 이분을 넣어주기 힘드네. 서수길 대표님을 김원이 사랑한다. 서수길 대표님을 사랑한다. 김원이. 우리말은 막 바꿔도 말이 돼요. 근데 영어는 이거 바꾸면 작살나요. 봐봐. 김원 loves 서수길 적으면 아, 김원이 서수길 대표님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김원이 좋아하는 거잖아. 근데 이게 서수길 대표님 먼저 쓰고 뒤에 loves Mr. Kim이라고 적으면 이거 말 바뀌어요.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이러면 서수길 대표님이 김원을 사랑하는 게 돼요. 말이 반대가 된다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우리말은 생략에 대한 정의랑 위치에 대한 정의가 막 바꿔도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이 대단한 거야, 한국어가. 나는 네가 그곳에 가기를 바래. 나는 원해 네가 그곳에 가기를. 이렇게 말을 바꿔도 돼요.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어떤 얘기인지 알지? 나는 네가 그곳에 가는 걸 원해. 네가 그곳에 가는 걸 나는 원해. 막 바꿔도 돼요. 진짜 우리나라 말 대단한 거야. 근데 영어는 외국어 많은데 이런 거 자리를 바꾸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걸 좀 간지나는 표현으로 위치어라고 해요. 우리말은 위치어가 아니고, 그러니까 위치마다 자리들의 뜻이 정해져 있다예요. 위치어라 간지나죠, 여러분? 위치어. 다시 얘기해봐. 봐봐.
여기에 들어가면 김원이 사랑합니다. 서수길 대표님을 이렇게 되거든. 자리라고. 위치어예요. 위치어. 그래서 여기도 서수길 대표님이 사랑합니다. 김원을. 그래서 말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봐보세요. I love you 라고 적으면 나는 내가 사랑합니다. 너를 이렇게 되는데 영어에서 제가 이 표현을 love 이거부터 쓰면 바뀌어요. Love is 이렇게 적으면 love is good 이렇게 적으면 해석이 바뀌는 거예요. 이건 사랑하다가 아니에요. 사랑은이에요. 여기라고 사랑이 좋아요. 이 느낌이 돼요. 이 달라요. 우리말하고 영어하고 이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자리에 따라서 뜻이 바뀌기 때문에 함부로 자리를 이동시켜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독해할 때도 얘기했지만 LOVE 명사로는 사랑, 동사로는 사랑하다 이렇게 뜻 이렇게 외우는 게 빡대가리 짓 하는 거라고. 이렇게 할 필요 없다고. 얘가 여기에 들어갈 때랑 얘가 여기 들어갈 때랑 이것 뜻 바뀌는 건 당연한 거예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단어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함부로 바꾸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영어에 대한 기본적인 자리를 잠깐만 얘기해 볼게. 봐봐. 영어는 기본적으로 얘기를 할 때 99%예요. 99%. 누가 먼저 뱉잖아. 맞잖아. 물어보는 게 이거예요. 처음 시작이. 누가? I. 내가. 킴, 미스터 킴이요. 누가? 김원이. 누가? 서수길 대표님이. 이걸로 출발해요. 대다수 얘기하는 거야. 일단 오늘 거 이해하려고. 누가 다음에 원칙적으로 뭐가 붙는 게 맞냐면 뭐뭐합니다가 붙는 게 원칙적으로 맞아요. 99% 얘기하는 거야. 누가 다음에 뭐뭐 다 와야 돼요. 누가 김원이 kill 뭐 아니 내가 뭐요? 내가 죽여요 이 얘기예요. 내가 죽인다 아니면 죽였다 이 얘기야. 그 다음에 와야 될 자리는 누구를 해서 무엇을 이게 와요. 누구를 뭘 이 얘기. I kill you 이런 거예요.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I kill 목규 뭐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목규를 죽여요. 이 느낌이에요. 대부분 이런 자리를 갖는데 여러분 이걸 주어 동사 목적어라고 배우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명칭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많이 붙인다는 얘기예요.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자리 바꾸면 안 된다고. 봐봐. I, 여기다 미스터 Kim, 여기다 서수길 이렇게 적었을 때 동사는 얘기 안 할게. 서수길, 여기 미스터 Kim 이렇게 쓰면 또 바뀌는 거 인정하지. 달라지는 거예요. 반대가 된다고 뜻이. 그러니까 관계가 반대가 돼요. 물론 love인지 kill인지 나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laughs> love라고 치면 누가 좋아하는지가 바뀌어요. 이게 뭐 짝사랑, 사랑의 관계가 바뀌는 거잖아. 여기 kill 적어도 누가 하나 죽는 사람이 달라. 여기 kill 적으면 죽는 사람, kill 이렇게 적으면 죽은 사람 여기 되는 거예요. 이 사람 다 죽은 거야. 어떻게 이게 한 번으로는 대표님이 가실 수도 있고 한 번은 내가 갈 수도 있고 이건 모르는 거예요. 이게 영어라고, 이게 위치어라고 이해하실 수 있죠, 이거? 요 얘기까지. 자, 이제 제가 여러분하고 이거 세 가지를 합칠 거예요.
이거 세 가지를 이제 합치면 여러분들 그동안 주격 관계사, 목적격 관계사 이렇게 외운 걸 한 번에 끝낼 수 있어요. 이거 세 가지만 합치면. 자, 아, 내 400원. 아씨, 분비 400원인데. <laughs> 자, 할게요. 자, 우리 이제 진짜 간단하게 가볼게요. 이거 지울게. 한국말부터 할게요. 여러분 이거 이제 할 수 있어. 우리는 누구나 해. 우리 인간이거든. 자, 우리는 사람이에요. <laughs> 자, 할 수 있어요. 한국말로 가볼게. 자, 한국말부터 김원으로 가볼게요. 자, 김원. 자, 김원이란 말을 꾸밀 건데요. 졸라 길게 꾸며볼게요. 하나의 문장이 꾸민다고 했으니까 첫 번째로는 김원이 영어를 가르치다 이걸로 꾸며볼게. 김원이 영어를 가르치다 이렇게 해볼게요. 김원이 영어를 가르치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거 이해하시죠? 이거? 이거 방금 했잖아, 이거. 자, 그 다음에 똑같이 김원으로 할 거고요. 이번에는 내가 사랑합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김원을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자, 방금 한 건데 설마. 자, <laughs> 여러분을 믿어요? 자, 꾸며봅시다. 자, 꾸며볼게요. 우리 아까 한국말로 꾸밀 때는 한국말이야. 여러분, 한국말로 할 거야? 정신을 차려봐. 한국말로 할 거야? 영어 아니에요. 영어까지 가지 마. 난 여러분에게 많은 걸 원하진 않아요. 한국말 먼저 갈게요. 꾸미라고 하면은 가르치다로 못 꾸며요. 아까 얘기했잖아, 이거. 가르치다를 어떻게 꾸미냐. 꾸밀 때 다 니은 붙는다고. 그래서 이것도 바꿔야 돼요. 가르치는 이라는 말로 바뀔 거예요. 이거 인정? 가르치는. 여기까지 인정하시죠? 가르치는. 좋아요. 그러면 김원이 영어를 가르치는 김원 하고 꾸민 거예요. 이해하실 수 있죠? 근데 이상하다고. 다 나오네. 김원이 이상 겹친다고. 자, 이분 잠깐 빼야죠. 아, 이 위대하신 분 잠깐 빼야 돼요. 아, 이거 엑스파면 안 되는데 이분한테. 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이분 잠깐 빼야 돼요. 네. 대단하신 분이에요. 잠깐 뺄게요, 여러분. 그럼 이제 영어를 가르치는 김원. 그래서 꾸민 거예요. 이해하실 수 있겠죠, 이거? 어떤 얘기인지 알지? 여기까지 이해하실 수 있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꾸밀 때 내가 사랑합니다 김원을 이렇게 해서 꾸미는데 못 꾸민다고. 가르치다라는, 아, 사랑하다라는 말을 사랑하는으로 바꿔야 된다고요. 내가 김원을 사랑하는 김원, 이 병신 같아요. 내가 사랑하는 김원을 김원, 이게 또 병신 같아요. 자, 이분도 잠시 없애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실 수 있죠? 네, 그거 좋아요. 내가 사랑하는 김원, 내가 사랑한 김원 하신 거예요. 한국말입니다. 자, 영어로 갈게요. 그대로 Mr. Kim이라고 적고요. 똑같이 Kim이라고 쓸게요. 자, 이제부터 잘 보셔야 돼요. 영어로 갈게요. 이거 쓴다. 혹시 이거 영어로 쓸 줄 알아? 김원이 영어를 가르치다? 별로 어려운 건 아닌데. 아마 Kim, 물론 이게 원래는 THSU라고 적어야 되는데 U English가 맞는데 그냥 제가 이거 그냥 편의상 이렇게 쓸게요. 원래 여기 U 있어야 돼. 어쨌든 이거 쓸게요, 여러분. 요거 영어예요, 영어. 이해하실 수 있죠, 이거? 요것도 써볼게요. 내가 사랑합니다, 김원을. I love Kim. 난 김원을 사랑해요. 이렇게 쓸게요.
여기까지 하실 수 있죠? 맞잖아. 은는이가 을, 영어를, 김원 이, 아까 했잖아. 자리 이, 을, 아까 했잖아. 이 은는이가 을 했는데, 아유, 내가 진짜 학생, 내가 학원 강사 때였으면 야, 이 찐따 이게 나오는데 내가 지금 차마 못하겠다. 시청자들이 많아가지고 야, 이 찐따 이런 얘기하면 욕먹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이런 젠장. 네, 인터넷 방송의 폐해네요. 네, 야, 내가 학생들이었으면 야, 이 찐따 나왔을 텐데. 자, 여기였어요. 여기까지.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예, 됐죠 이거? 자, 이제 꾸미자고요. 자, 꾸밉니다. 아, teaches는 love는 이러면 이제 친구가 없어지는 거예요. 안 된다고. <laughs> Cam teaches는, 아, 이러면 친구가 없어져요. 이게 진짜 큰일 나요, 여러분. 이거 아예 없어져요. 이런 거 못 쓴다고 아까 얘기했잖아. 요거 대신 쓰는 게 사람이 who 써도 되지만 그냥 that 쓰겠다고 that 이렇게 that, that, that 이렇게 쓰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끝나면 안 돼요. 똑같잖아. 이렇게 하면 이게 니은이 된 건데 지금 김원이 영어를 가르치는 김원 이상하다고. 예, 똑같이 빼야겠죠? 네, 아, 이분 잘 가세요. 네, 이분 잠시만. 네, 이분 잠깐 빼야 돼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하실 수 있죠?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보시면 cam이라고 쓰고요. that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I love라고 적어 놓은 거예요. 그냥 I love cam 이렇게 적어 놓은 거잖아. 똑같아요. 이것도 love는 안 되니까 that 적어 놓고 그냥 얘 빼면 되죠. 어디냐 이거. 얘 잠깐 빼놓으면 돼요. 다 해놓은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하실 수 있죠? 해놓은 거잖아. 자, 이제 똑같이 만들었어. 자, 이제 여러분이 보기 편하게 좀 갈게요. 지울게. 자, 이제 지우고 지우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신 분들도 좀 지워 놓을게요. 가신 분들. 가신 분들 좀 지워 놓을게요. <laughs> 이제 가신 분들. 자, 좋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우리가 읽어보면 어떤 느낌이 되냐면, 영어를 가르치는 김원이란 말이 됐고, 여기는 내가 사랑하는 김원이란 말이 된 거예요. 아직 말은 안 끝났어. 내가 영어를 가르치는 김원. 뭐 해볼까? 이러면 됐지? 뭐뭐 다 붙으면 이게 은는이가잖아. 그럼 내가, 뭐야, 뭐야, 이거. 영어를 가르치는 김원이 섹시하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됐죠, 이거? 그러니까 영어를 가르치는 김원이 섹시하다 이렇게 적은 거예요. 이해하시죠? 내가 사랑하는 김원이 섹시하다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근데 적어 놓은 거야 이렇게. 이게 아까 얘기한 뭐뭐 다 여기 자리가 여기 있는 거니까. 자, 여기 이렇게 아까 해놓은 거예요. 네, 좋아요. 이게 이제 은는이가 이렇게 적어 놓은 거고 여기까지 이해하실 수 있겠죠? 자, 제발 잘 보세요. 이제부터. 내가 아까 생략 왜 한다 그랬지? 생략 왜 해야 돼요? 헷갈리면 안 돼요. 생략해도 알아야 돼요. 맞지? 생략을 해도 알고 있어야 돼요. 잘 보세요. 여기 은는이가 자리예요.
그리고 여기가 다자리예요. 맞죠? 여기는 지금 꾸미는 말인 거야. 얘 때문에 얘가 동사가 아니잖아. that이다! 이게 아니잖아. 김원이 that이다! 이렇게 이게 다 자리 아니잖아. 이거 꾸미는 이거 받침 니은 자리라고 아까 얘기했잖아. 이해하실 수 있죠? 받침 니은 자리. 됐지? 됐죠? 봐봐. 이제 여러분의 마인드를 한번 같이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하면 내가 지금 that을 뺐어요, 여러분. 김원이 그 다음에 여기 아 이거 teaches의 느낌이어야 되거든? 이거 teaches는 안 되죠. 이거 여러분 뭐라고 읽을 거예요? 김원이 가르치다 라고 읽히죠. 여기는 김원 다음에 이거 나왔으니까 김원이 가르치다 라고 해야 되잖아. 이해하세요 이거? 그럼 다가 여기가 되네? 다 여기 하면 안 되고 다가 여기 있는데. 이해해? 여기에 지금 that이 들어가 있으면 아 받침 니은인 거 알고 아 이거 다음에 정상적으로 안 왔으니까 어겼네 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이런 문장이 돼버리니까 안 되잖아. 이해하죠 이거? 아 얘는 못 빼네요. 외국인도 똑같아요. 헷갈리는 거예요. 이거 빼면은 다가 얘인지 얘인지가 헷갈린다고. 어디다 다를 해야 돼? 이거 헷갈리는 거야. 얘 못 빼요. 얘를 그 생략을 못 하는 거야 지금. 얘 빼면 안 되겠다. 여기까지 이해하실 수 있죠? 근데 얘로 가볼게요. 김원이 아니다? <laughs> 이게 다 아닌데? 이거 이해하세요? 이건 다로 읽히잖아. 얘는 다가 아니야 지금. 김원이 아니다. 이거 아니잖아. 아이유도 아니고 김원이 아니다. 이게 아니야. 이거 누가 봐도 자리 이상해요. 어떤 얘기인지 아세요? 마치 that이 있었던 것처럼. That도 that이다. 아, that 아니, 이거 동사 아니지. 다 아니잖아. I도 아이다 아니지. 자리 아니라고. 아, 이거 깨진 거예요. 자리 정상으로 안 지켰다고. 이거 아니라고. 어? 얘는 동사처럼 못 읽는다고. 아, 이상한 게 왔네. 이거요. 여기에 있는 that이 왔을 때도 아 이거 that이 이거 뭐 다 아닌 것처럼요. 얘도 아닌 거예요. 얘를 빼도요. 외국인이 봤을 때 아 이거 꾸미는구나. 빠졌구나. 여기. 뭐냐면 김원이 섹시합니다 사이에 이상한 말이 하나 꼈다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생략을 해도 가능. 그러니까 생략해도 어차피 똑같다예요. 이거나 이거 아 있으나 없으나 해석은 똑같다고. 정상적인 모습이 아니라고. 자리를 어기고 모양이 깨져 있다고. 아 모양이 깨졌으니까 꾸미는구나라고 아는 거예요. 모양이 깨졌잖아. 이건 없애면 모양이 안 깨져요. 이거 이상해져요 이러면. 얘가 다로 보이거든. 여기까지 이해하시죠? 그래서 학교에 가면 뭐라고 들으시는 거냐면 여기 은는이가라고 하잖아. 빠진 게. 여기 이제 김원이 영어를 가르친다. 여기 주어잖아요.
주격관계사는 생략이 안 된다. 이게 관계대명사라고 하잖아. 관계대명사 생략인 거야 이제. 주격관계사는 생략이 안 되고요. 목적어, 을를에게 내가 너를 사랑해, 김원을 사랑해, 을를에게 목적격 관계사는 생략이 됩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게 문법책 내용이에요. 근데 문법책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외국인 입장에서도 여기가 빠지면 지들도 헷갈리는 거예요. 이거 뭔 개소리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김원이 영어를 가르친다. 어? 이렇게 된다고. 얘는 뭐야? 이렇게 되는 거야. 넌 여기 왜 있니? 뭐 이 느낌이에요. 너 여기 왜 있어, 새끼야? 이 느낌. 얘 자리 이상한데? 이 느낌. 어떤 얘기인지 이해하실 수 있죠? 아, 이 새끼 여기에 왜 있을까요? 여기 얘 자리가 이상한데? 이 느낌이 드는 거예요. 여기서 문장이 그냥 읽혀버리니까. 됐죠, 이거? 그래서 이게 여러분이 배우시는 관계대명사의 생략이라는 걸로 알려드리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관계대명사의 생략이라는 파트는 외국인들이 봤을 때 지들도 헷갈리면 안 돼요. 지들도 헷갈리지 않는 상태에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빼도 되고 얘는 빼면 안 돼요. 요거예요. 이걸 이제 명칭적으로 문법책에 관계대명사의 생략이라고 적혀있고 뭐 주격관계대명사는 어쩌고 목적격 관계사는 어쩌고 뭐 이런 개드립이 적힌 게 여기입니다. 요거예요. 끝! 지난번에 이은 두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면 늘 부탁드리는 게 있죠. 네이버에 관계대명사의 생략이라고 검색해보시면 문장 오지게 나와요. 그거 보세요. 그럼 끝나요. 딱 보고 판단해봐봐. 그러면 아하, 이거 되는구나, 이거 안 되는구나. 눈치 금방 깝니다. 밥 먹으면서 하세요. 네, 채 안 하니까 네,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겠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과 관계대명사 파트를 정리한 김원이었습니다. 빠밤, 감사합니다.